가족들의 치매 극복을 위한 로드맵 방송, 수많은 고민들 함께 나눠요. 가로수 시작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치매에 대해서 공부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회자 이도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치매가 더는 어렵지 않고 보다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올바른 지식과 정보를 알려드리는 가이드 최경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세 살박이 남편 그래도 사랑해요의 저자 배윤주입니다.
기다렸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 치매 극복의 날 특집 방송으로 배윤주 선생님 만났었지 않습니까? 근데 방송 듣고 그 세 살박이 남편 그래도 사랑해라는 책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분들 문의가 엄청 많았다고 그래요.
관심 감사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치매 환자를 돌보는 가족분들에게 세 살박이 남편과 함께 지냈던 저의 이야기가 공감과 위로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복지 관련 공직자들이 치매 환자와 가족들이 얼마나 힘들게 생활하는지를 알기 위해서라도 제 책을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권해드리고요. 또한 의사 선생님, 간호사, 간호조무사, 요양보호사, 간병사, 사회복지사 등 치매 관련 전문가들이 이 책을 한 번쯤 읽어보면 환자들을 돌보고 이해하는 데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렇죠? 저도 우리 가로수도 그렇고 배 선생님의 경험담도 그렇고 치매 관련 종사자분들에게도 많은 도움이 되겠구나, 관심 좀 가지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 그리고 요즘은 이게 오디오북으로 나왔습니다. 좀 더 편하게 들으실 수가 있어요. 강원도 광역치매센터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오디오북 도서관이라고 있습니다. 거기 이제 회원 가입하시면 무료로 치매와 관련된 책들, 거기에 우리 배윤주 선생님 책도 있어요. 세 살배기 남편 그래도 사랑해도 있으니까 오디오북으로 직접 만나볼 수 있습니다. 눈으로 보는 것도 좋습니다만 또 멋진 목소리의 성우가 실감나게 읽어주니까 또 다른 매력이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올 4월에 종영한 드라마죠. 나빌레라라는 작품이 있었습니다. 드라마 큰 줄거리는 뭐 보신 분들 다 아시겠습니다만 박인환 선생님이 알츠하이머병 치매 환자로 나오죠. 그분이 이제 드라마상에 어릴 적 꿈이 발레리노였어요. 그래서 생업 때문에 그 꿈을 잊고 살다가 나이 70에 치매 진단을 받고는 발레를 배우기 시작합니다. 꿈을 이루기 위해서. 참 재밌게 봤는데 두 분 이 드라마 보셨습니까, 가이드님?
네, 저도 치매 관련 드라마라서 왔어요. 박인환 선생님 극중 인물이 덕출인데요.
그죠? 덕출.
이 덕출 할아버지가 치매라는 걸 알고는 혼자 공원 벤치에 앉아서 울면서 말하죠.
날이 이렇게 좋은데, 이렇게나 화창한데 내가 왜, 도대체 왜, 엄마, 아버지 나 어떻게 해요? 일흔이 된 덕출이 엄마 아버지를 찾으며 우는데 너무 슬펐어요. 보통 드라마에 나오는 치매 환자는 알 수 없는 이상한 행동을 하는 사람으로 표현을 하죠. 그런데 이 나비렐라 드라마에서는 환자도 꿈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으로 표현되어서 참 좋았어요.
맞아요. 드라마가 끝나고 발레 배우는 사람이 늘었다고 하더라고요. 치매가 흔한 병이라고 하지만 젊은 사람들은 사실 잘 모르잖아요. 전 세대가 함께 울고 웃으며 볼 수 있어서 좋았고, 특히 치매이지만 이른의 나이에도 꿈에 도전한 덕출처럼 모든 사람들이 행복을 찾아 노력했으면 좋겠어요.
청취자 여러분도 아마 지금 저희 이야기 들으시면서 뭔가 마음 깊은 곳에서 꿈틀대는 그 꿈이 있을 것 같아요. 가이드님, 그 치매 걸렸다고 해서 그 꿈이 사라지진 않죠? 사라질까요?
아니죠. 극중 덕출처럼 치매 어르신도 할 수 있는 것이 많고 또 하고 싶은 것도 많아요.
맞아요. 저희 남편은 젊어서도 사람을 좋아하고 남을 돕는 일이라면 두 발 벗고 나서는 성격이었어요. 치매가 있어도 그 성품은 변하지 않더라고요. 진단을 받고 얼마 안 되어서 남편이 하던 일도 이제 그만두게 되었어요. 그래서 집에 이제 놀고 있었는데 제부가 팔공산에서 농장을 하고 있는데 다리를 다쳐서 일을 할 수 없다면서 남편에게 좀 도와달라고 했어요. 버스로 1시간 반 정도 걸리는 먼 곳이고 또 대중교통을 이용해야 돼서 제가 걱정이 되더라고요.
혼자서 대중교통 이용해 가시기엔 좀 멀다 싶기도 하네요.
네, 이제 저희 집에서 401번 버스를 타면 시내를 다 돌고 도착하는 팔공산 자락이었어요.
대구 끝이니까.
예.
예.
그런데도 남편은 단번에 자기가 가겠다는 거예요. 저도 남편의 남아있는 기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무슨 일이든지 해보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제 그렇게 하라고 했어요. 남편에게 버스 번호도 가르쳐주고 첫날은 버스 정류장에 같이 가서 태워주고 또 내리는 곳도 가르쳐주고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버스 정류장으로 제부가 남편 마중을 나오도록 전화도 해 주었죠. 그런데도 어떨 때는 버스에서 졸다가 긴 시간을 이제 버스를 타다가 보니까 한 정거장 더 가기도 하고 어떨 때는 또 미리 내려가기도 하고 이래서 좀 힘들긴 했겠지만 남편은 그래도 한 두세 달 동안 훌륭하게도 제부가 다리가 나을 때까지 매일 동생 집으로 출근을 했어요.
동서하고 같이 일을 하는 게 재미있었는지 물건을 차에 싣고 내리는 일을 자기가 다 했다고 자랑도 했거든요. 근데 제부 말을 들어보니까 오른쪽 왼쪽도 <laughs> 잘 모르고 앞뒤도 잘 몰라서 사실은 같이 일하는데 굉장히 힘들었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그래도 어쨌든 그때는 남편이 그런 일이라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스스로도 뿌듯하고 좋으셨던 거지요. 치매 초기에는 반복을 통해 새로운 일 혹은 정보의 일부를 학습할 수 있고요. 또 과거의 기억은 괜찮아서 친근한 주제로 토론도 하고 문제가 발생했을 때 도움을 요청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배 선생님 남편분처럼 익숙한 장소는 혼자서도 다닐 수 있고 대중교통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 외에 간단한 쇼핑을 한다든가 친목 모임에 참여한다든가 또 몸을 단장한다든가 익숙한 집안일 정도는 하실 수 있지요.
병이 좀 더 진행이 되면 어떤 변화가 생깁니까?
치매 중기쯤 되면 그때는 집중력과 판단력이 저하되어서 옆에서 많은 응원을 해주셔야 해요.
네네.
이때는 단순하고 부분적인 활동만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옷을 개거나 마늘을 까는 등 단순한 활동은 하실 수 있죠. 그래서 잘하고 있어요. 계속하세요. 라고 수시로 격려와 응원을 해주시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과거의 특별한 사건이나 자신에 관한 고유한 기억들은 또 올릴 수가 있고요. 또 그림이나 눈에 띄는 글로 안내 표지를 해주면 익숙한 장소에서는 혼자 다닐 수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주위에서 살펴봐야 되는 활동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일상생활 능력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해요. 기본적 일상생활 능력과 도구적 일상생활 능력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기본적 일상생활 능력은 정상 성인이라면 거의 의식하지 않아도 수행할 수 있는 목욕을 하거나 옷 입기, 몸치장하기, 또 식사를 한다든가 화장실 가기, 대소변 조절 등이고요. 그리고 도구적 일상생활 능력은 기본적 일상생활 능력보다도 조금 더 복잡한 교통을 이용하거나 식사를 준비하거나 물건을 산다든가 가전제품을 이용하는 거든가 금전관리, 가사활동 같은 것들이에요.
지난 시간에 우리 배윤주 선생님 그런 말씀하셨죠. 이제 이 리모컨도 잘 좀 사용 좀 못하더라 이런 말씀하셨는데, 우리는 자연스럽게 하는 행동이라서 몰랐는데 치매 어르신이라면 이런 게 어려우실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짐작은 하시겠지만 초기 치매 환자는 이 도구적 일상생활 능력의 저하를 보이고요.
기본적 일상생활 능력의 저하는 중후기 치매 환자에게서 나타나요. 일상생활 능력을 알아보는 이유는 어르신이 못하는 능력을 찾기보다는 어르신이 할 수 있는 능력을 찾아서 함께 하고자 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시간이 흐름에 따라 잔존 능력이 유지되는지에 관심을 가지고 꾸준히 어르신의 활동 종류와 능력 변화를 살펴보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현장에서도 잔존 능력을 좀 더 세심하게 살펴주셨으면 좋겠어요. 남편이 요양원에 있었을 때 이제 주말마다 집으로 모시고 와서 함께 지냈거든요. 그런데 집에서는 혼자서 밥을 잘 떠먹을 수 있었어요. 그런데 요양원에 가보니까 요양보호사님이 떠먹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혼자서 드실 수 있다고 혼자 맡겨라고 하니까 속도도 느리고 또 흘리기도 하고 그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요양원 입장에서는 뭐 좀 편하다고 그 남편의 잔존 능력을 모르는 척 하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정말 속이 상했어요. 저희 남편만 겪은 일은 아닐 거예요.
이런 얘기는 저도 주변에서 꽤 들은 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어르신이 걷는 게 불편하시면 더 잘 걸을 수 있게 운동을 지속적으로 해줘야 되는데 휠체어로 이동을 시키는 거예요. 일단 뭐 단순히 편하니까 그 사람들은. 그러니까 넘어져서 다치는 걸 걱정해 뭐 그런 마음도 있겠습니다만 스스로 걸을 수 있다면 넘어지지 않도록 옆에서 보행 보조를 좀 더 안전하게 도와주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맞습니다. 병이 진행이 되면 결국 언젠가는 밥을 떠 먹여 드려야 하고 또 휠체어로 이동을 해야 하는 시기가 오게 되겠죠. 그 시기를 최대한 늦췄으면 하는 것이 가족분들의 바람이고 또 그렇게 하는 것이 당연한 거예요. 이때 밥을 떠먹여 드리더라도 어르신이 먹고 싶어 하는 음식으로 드리고 또 휠체어로 이동하더라도 산책을 나가서 어르신이 바깥 공기를 상쾌하게 느낄 수 있도록 배려하는 것이 어르신을 돌보는 사람들이 가지는 기본 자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레짐작으로 치매 어르신의 활동 기회를 차단하지 마시고 가능한 활동을 찾으면서 또 할 수 있는 활동을 적절하게 제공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언어 능력이 저하되면서 표현을 더 잘 못하게 되잖아요. 그런 상황을 보고 마치 생각이나 기본적인 욕구가 없는 걸로 여기면 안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 말씀 들으니까 남편이 주간보호센터에 다니던 때가 생각나요. 의사 선생님이 남편 치매가 다른 환자들보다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고 하루 종일 집에서 남편을 돌보는 것보다는 전문기관에 보내는 것이 나을 것 같다고 조언해 주셨는데요.
저는 그때 선생님이 너무 앞서 걱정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좀 서운한 마음이 들었어요.
그렇죠. 배 선생님께서 나조차도 그러한 시설이 낯선데 과연 치매 남편이 잘 적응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에서 좀 서운한 마음이셨던 것 같아요. 그런데 아마도 의사 선생님 입장에서는 치매 환자를 돌보는 것이 긴 싸움이다 보니까 좀 분담을 해서 하라는 그런 의미였을 것 같은데요. 아직 치매 환자만을 전문으로 돌보는 시설이나 병원이 부족하다 보니까 보호자분이 미리 시간을 두고 시설도 둘러보고 예약도 해두면 당황하지 않을 수 있다는 의미겠죠.
그래서 몇 군데 시설을 돌아봤는데 거기 계시는 어르신들이 나이가 많으시니까 남편에게는 전부 부모님 같은 분이시더라고요.
아, 그렇겠네요.
처음에는 절대로 주간보호센터나 요양병원 같은 곳으로는 보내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남편이 날이 갈수록 잊어버리는 단어가 많아지고 그러다가 보니까 거의 말도 하지 않고 그렇게 정말 무의미하게 몇 달을 보냈어요. 이제는 정말 뭔가 생활에 변화를 주어야 되겠다는 생각에서 이제 주변에 있는 그 몇 개의 잘 운영되고 있는 주간보호센터를 답사를 했었어요. 그래서 그 중에 법인에서 운영을 하면서 경관도 좀 좋고 넓은 마당과 텃밭도 있어서 이제 활동도 좀 할 수 있겠다 싶고, 행사 사진을 이렇게 보니까 다양한 프로그램과 식단도 잘 나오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곳에 남편을 보냈어요. 이제 첫날은 이제 제가 남편하고 같이 가서 생활을 했는데요. 유치원이랑 같은 시스템이더라고요. 왜 주간보호센터를 노치원이라고 부르는지를 가서 하루 있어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근데 제 남편은 거기에서 가장 젊은 노치원생이었어요. 저는 마음이 아파 죽겠는데 선생님들은 젊고 미남이고 <laughs> 이 뭐 연계가 왔다나 이렇게 놀리면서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이거 웃어서 안 되는 얘기인데.
그래 말이래. 너무 마음 아파 죽겠는데.
<laughs> 그러게 말이에요. 예.
우리 배 선생님께서 주간보호센터를 이용하신 것은 아주 잘하신 것 같아요. 주간보호센터는 낮 시간 동안 어르신을 돌봐주는 곳이죠.
그죠?
장기요양 등급이 있어야만 가실 수 있어요. 그런데 대구 지역의 경우에는 기억학교라고 등급을 받지 않은 경증 치매 어르신이 다닐 수 있는 곳도 있고요. 시설마다 환경과 내부 프로그램이 다르기 때문에 보호자분들이 어르신 성향과 잘 맞는 곳을 선택해서 이용하셨으면 합니다.
맞아요. 그래도 그때가 우리 남편에게는 6년 동안의 치매 투병 생활 중에서 전성기였어요. 집에서 이제 외롭게 지내다가 갑자기 한 30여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이제 새로 왔다고 좋아하고 젊다고 좋아하고 하니까 우리 신랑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원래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사람들 속에 놓인 환경에 신이 났나 봐요. 그리고 또 이런 일도 있었어요. 어느 날 저녁에 남편이 이제 집에 왔는데 배를 움켜쥐고 이제 아프다고 하는 거예요.
어허.
그래서 다음 날 이제 송영원 선생님에게 남편을 병원에 모시고 갔다 오겠다고 하니까 아마도 그 할머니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럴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할머니는 누구시길래?
네, <laughs> 그 할머니는 그 주간보호센터에 계시는 80대 할머니인데요.
예.
저희 남편을 자기 신랑이라고 계속 귀찮을 정도로 쫄쫄쫄 따라다니셨대요.
아이고. 이런, 이런, 이런.
그래서 이제 센터에서도 그 할머니하고 이제 우리 남편을 마주치지 못하게 이렇게 분리를 하고 신경을 썼는데도 우리 남편이 아마 그때 말로 표현하지는 못했지만 스트레스가 엄청 쌓여서 복통으로 나타났던 것 같아요.
네네.
그 이후로도 남편은 한 2주 동안 계속 아파했는데 결국 그 할머니가 다른 요양시설로 옮기신 뒤에야 이제 그 병이 낫고 괜찮아지더라고요.
그 할머님도 참 치매가 있으셔서 이해는 됩니다만 남편분이 너무 과도한 스트레스로 몸이 아플 정도였다니까 참 난감하셨겠어요.
네, 네. 그렇죠. 그래도 남편은 주간보호센터에 잘 적응하면서 재밌게 다녔어요. 정말 분위기 메이커였어요. 외부에서 이렇게 공연이 오고 하면 다 노인들이 앉아가지고 그냥 이래 아무 표정 없이 그냥 이렇게 보고만 있는데 우리 남편은 그 무대에 올라가서 같이 춤추고 막 흥얼거리기도 하고, 예, 젊었을 때 좀 잘 나갔거든요.
네. 음, 끼가 있으셨네. 네.
<laughs> 그래서 우리 신랑이 없으면은 공연팀이 재미없어서 공연 못 한다고 그랬다 그러거든요.
네.
그러기도 하고 이제 또 우리 남편이 다른 어르신들 뭐 휠체어도 밀어드리고 어쨌든 남을 잘 돕고 솔선수범하는 이런 성격이어서 거기서 정말 인기도 있고 좋아했어요, 다들.
네.
그래서 남편이 거기서 적응을 잘 하니까 제가 또 그 유치원에 아들 보내놓고 잘하면 좋아하듯이 저도 덩달아 신이 났거든요. 그래서 남편이 인사 잘한다고 인사상장도 받아가지고 오고 행사 참여 잘한다고 또 뭐 참여상도 받아오고 정말 그때가 전성기였어요.
네.
<laughs>
배 선생님, 남편분이 주간보호센터를 이용하는 시간에는 우리 배 선생님도 자신만의 시간을 보낼 수 있으니까 여유가 좀 생겼을 것 같은데요?
네. 집에서 돌보는 것보다 주간보호센터에 보내는 게 남편에게도 더 나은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그곳에서 이제 남편이 요리 활동에 이렇게 참여하면 즐거워한다는 말을 듣고 집에서 제가 이제 전을 부치기 위해서 밀가루 반죽하고 할 때 일부러 남편에게 부탁을 해요.
뭐 일부러 이제 요리하는 것도 목적이 아니고 그냥 같이 시간 보내면서 즐기려고요. 그래서 남편한테 반죽 해달라고 하면은 막 신이 나가지고 그래 그러면서 열심히 저어주거든요. 남편에게 제가 당신은 힘이 세서 나보다 더 잘하네? 고마워 이렇게 얘기를 하면요, 남편은 자기가 뭐 대단한 일을 했는 것처럼 어깨를 으쓱거리면서 굉장히 좋아했어요.
우리도 그러잖아요. 칭찬 들으면 기분 좋아지죠. 또 자신감도 생기고 그러지 않습니까? 뭐 저도 나름대로 늘 만나는 사람들에게 칭찬을 많이 하려고 노력하는 편인데 아마 배 선생님도 그러셨던 것 같아요. 가이드님, 그 치매가 있다고 해서 이런 욕구가 사라지는 건 아니잖아요.
맞아요. 존중받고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를 우리가 감정적 욕구라고 하는데요.
네.
이 감정적 욕구는 인지 기능이 많이 떨어져도 오랫동안 남아 있어요. 그리고 사회적 욕구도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누군가와 소통하고 외부 활동도 하고 싶어하고 무언가를 성취하고 싶은 욕구인데요. 신체적 문제나 환경 적응 어려움으로 자발성이 줄거나 하기 싫어할 수는 있지만 사회적 욕구가 없어졌다고 단정짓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 욕구를 실현하도록 돕고 때로는 창의성을 발휘하여 그 기회를 만들어 주도록 우리 가족분들이 많이 노력하셨으면 합니다.
그 창의성은 어떻게 발휘하죠?
이런 상담이 있었어요. 치매 어르신이 온 가족의 칫솔을 돌아가며 쓰는 바람에 집안에 소동이 있었대요.
어허.
아이들은 왜 자기 칫솔을 할아버지가 썼냐며 울고, 그래서 어르신이 칫솔질을 할 때 다른 가족들이 곁에서 지켜보고 있었더니 이 어르신이 칫솔질 자체를 아예 거부하게 되셨대요.
아, 뭐 당황스러웠을 가족의 심정도 이해는 됩니다만 칫솔질하는 자신을 뭔가 계속 보고 있으면 감시하는 듯한 느낌이 들잖아요. 이런 것 때문에 그 어르신이 불편하셨을 것 같은데.
맞아요. 매번 지켜본다면 어르신도 가족분도 힘들겠죠.
예.
그래서 벽면에 가족 사진과 칫솔 사진을 붙여서 표시하거나 아이의 칫솔을 어르신 것만 두고 다른 가족 것들은 보이지 않게 다른 곳에 두라고 말씀드렸어요.
의외로 간단한 해결 방법인데요.
그렇죠? 하지만 가족이 스트레스에 압도되면 문제의 본질이 잘 안 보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르신이 칫솔질을 거부한다고 또 강제로 칫솔질을 막 해드리기도 하죠. 그럼 어르신도 불쾌한 감정을 느끼실 거고 혼자서 칫솔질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분인데도 그 잔존 능력마저도 사라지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문제에 봉착하였을 때는 치매안심센터 자조 모임의 문을 두드려 보세요. 어르신을 위한 더 좋은 방법을 함께 논의하다 보면 답을 찾을 수도 있으니까요.
자조 모임 방문이 어렵다면 치매 상담 콜센터 1899-9988로 전화하셔서 상담 받으실 수도 있고요.
네, 1899-9988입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어르신의 잃어버린 기능보다는 남아있는 기능과 욕구에 관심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좀 더 가족과 오래 즐겁게 다양한 활동을 하며 사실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네. 그런데 제가 이제 겪어보니까 제 남편의 경우에 이제 감정적 욕구가 가장 늦게까지 남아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병원에서 한 5주 동안 제가 간병을 하고 했는데, 스킨십을 굉장히 좋아하고요. 너무 행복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대변 봤다고 뽀뽀해주고 소변 잘 봤다고 뽀뽀해주고. 그래서 제가 아들이 왔는데 이랬어요. 너 아빠는 좋겠다. 대변 봤다고도 뽀뽀해주고 소변 봤다고도 뽀뽀해주는데 나는 뽀뽀해줄 사람이 없네. 그러고 웃었거든요.
네.
그리고 남편은 이제 나하고 손잡고 산책하는 것도 굉장히 좋아했고 또 TV 보면서 박수치고 노래할 줄은 몰라요. 그래도 흥얼흥얼하고 박수치고 이런 걸 좋아했어요. 제가 남편 때문에 그때 가요 무대를 정말 많이 봤거든요. 드라마는 못 봐요. 드라마를 보면 이제 막 그 언성을 높이면서 싸움하고 하는 장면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이 치매 환자는 그게 현실과 괴리가 되어가지고 이게 실제 상황으로 인식을 하거든요. 그래서 막 싸우면은 자기가 주먹으로 그 TV를 막 치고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그 다음부터는 일체 드라마는 안 보고 제가 이제 음악 프로만 계속해서 봤거든요.
아, 그렇겠네요. 예.
그러다가 보니까 지금은요, 제가 매일 트로트 방송만 보고 있어요. <laughs>
지난 시간도 그렇고 이번 시간도 얘기 들어보면 느끼는 게 우리 배윤주 선생님이 얼마나 남편을 사랑하셨을까. 그 사랑의 힘이 이렇게 보여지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보통 우리가 흔히 아는 일반적인 가정에서는 이렇게 하기 쉽지는 않거든요. 가이드님, 정말 죄송스러운 질문입니다만 될까요, 이게? 이렇게 가능하시겠어요?
아니, 지금 배 선생님 얘기를 들어보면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생각도 드는데요.
<laughs> 네. 예, 우리가 이제 보통 살다 보면 왼수라 그러잖아요. 한번 몇 년 살아본 사람들 막 10년, 20년, 아유, 저 왼수 덩어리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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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마음으로 지내온 사람들은 과연 또 저 마음으로 해드릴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그만큼 사랑하셨기 때문에.
제 친구가 안 그래도 야, 니 이거 책 썼는 거 이거 100% 맞나 이러는 거예요.
예. 예.
자기는 절대 그렇게 못 하겠다는 거예요. 98%는 내가 진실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예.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아, 니 진짜 대단하다. 니 남편이 그렇게 좋았나 이 카드라마는.
정말 조금 전에도 얘기했듯이 제가 젊었을 때 싸울 때 생각하면은 절대 그러지 못하죠. 그러나 마지막 6년을 정말 늘 같이 있고 또 제가 이제 강자가 되고 남편이 이제 약자가 되다가 보니까 정말 3살 먹은 아이가 엄마를 쫄쫄쫄쫄 따라다니듯이 정말 저만 보고 있잖아요.
음,
제가 죽여도 모르잖아요, 솔직히. 그래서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해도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너무 힘들 때 남편하고 고산골 갔는데 제가 남편을 실종해가 그렇게 고생을 해놔놓고도 제가 너무 힘들 때는 아, 이 손을 나오면은 우리 남편이 한 2, 3일 안에 죽겠지 이런 생각도 들었던 적이 있거든요.
음, 음.
정말 죄를 짓는 거지만 그러니까 인간이다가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아마 방송 듣는 분들도 다 고개 끄덕끄덕 하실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아, 간병살인이 이래서 생기는 거구나.
예.
그러면서 제가 제 자신에게 너무 놀라가지고 어머, 내가 이렇게 못됐나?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정말 힘들기는 했지만 그래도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 말씀을 잘해주신 것 같아요. 이 방송을 듣는 분들이 다 좋은 쪽으로만 나머지를 다 해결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아마 그 생각을 한 사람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예, 맞아요.
그런 분들이 그 생각을 갖고 또 어떻게든 지금까지 지내오신 분들이 이 방송을 들으시게 되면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치매 가족분들은 누구나 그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 거고 또 그걸 이겨내신 거잖아요.
네.
그리고 지금 방송을 듣는 분들도 충분히 그걸 이겨내신 분들이시기 때문에 이 방송을 듣고 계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거나 우리 최경자 가이드님, 네, 배현주 선생님,
네.
네.
오늘로 끝내기는 아쉬워. 다음 한 번 더 뵙고 싶은데 괜찮으실까요?
예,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두 분 수고하셨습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청취자 여러분들 오늘 방송 잘 들으셨죠? 예, 팟빵 가로수 채널 공지사항에서 구독자 이벤트 하고 있습니다. 공지사항 잘 읽어보시고 참여하시고 선물 받아가시면 됩니다. 추첨을 통해서 저희가 시원한 커피 쿠폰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역시 또 우리 가이드님께 여쭙고 싶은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대구광역치매센터로 메일 보내주시면 더욱 알찬 정보로 답도 드리고 내용 저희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꾹, 좋아요 꾹, 여러분 가로수에서 만나요.